안녕하십니까, 카투맨입니다. 오늘은 광복절 하루 쉬고 출근을 지금 이제 하기에 앞서 차 시동 걸고 차에 앉아 있습니다. 요즘 코로나 걸려가지고 몸이 굉장히 힘든데요. 목소리도 지금 약간 뭐랄까 좀 맛이 갔어요. 아무튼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, 날씨가 이제 더 큰 더위는 한풀 꺾인 것 같아요. 태풍이 한번 지나가고 나서. 그래도 건강관리 항상 힘쓰시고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모두가 다 행복하고 건강하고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난 주말에도 차를 많이 팔았고요. 그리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일을 조금 쉬엄쉬엄 했는데, 그래서 영상 업로드가 좀 안 됐어요. 그리고 그 K3는 보험사랑 통화를 몇 번 하고 원만하게 합의를 받고요. 600만원 정도 받기로 해서 합의를 잘 봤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따가 1시 반에 현대에서 나온 베뉴를 매입하러 가는데요. 그 영상도 잠깐 찍을 거고, 그리고 최근에 신차 계약을 했는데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계약을 했는데 지금 대기기간이 14개월, 그러니까 1년 2개월이에요. 몇 달 전만 해도 금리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사람들이 우후죽순 다 포기하고 다른 차량으로 넘어갔는데, 지금 또 금리가 또 5%대로 떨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버틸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. 차를 그대로 인수하면서 일부 인기 있는 차종들은 굉장히 또 시간이 많이 delay 되고 있습니다. 오히려 그랜저 같은 게 한 2, 3개월로 많이 단축이 됐고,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이 요즘에 좀 강세인 것 같아요. 참 도요타 렉서스가 놀라운 거는 이런 하이브리드 시장을 그렇게 미리 알고 있고 지금 선점해서 만들어서 많은 돈을 벌었잖아요. 참 놀라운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벤츠에서도 하이브리드를, BMW에서도 하이브리드를 많이 최근에 내놓고 팔았는데, 사실상 벤츠랑 BMW 하이브리드 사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만약에 그쪽 시장에 그쪽 브랜드의 하이브리드를 사려면은 그냥 전기차를 바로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고요. 어떤 분들이 저한테 댓글로 국산차, 싼 차만 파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, 맞아요. 요즘에는 그냥 국산차, 싼 차만 팔고 있습니다. 수입차를 팔아도 돈도 안 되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냥 국산차 팔고 한번 하루에 30만원, 50만원, 많게는 100만원 이렇게 수익 올리는 걸로 목적을 두고 있어요.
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지금 수입차는 제가 수입차 시장을 봤을 때는 완전 신차 컨디션에 있는 뭐 한 1, 2년 된 것들은 잘 팔리는데, 예를 들어서 뭐 5년이 지났다, 5년, 6년, 7년 요 사이에 있는 것들. 그래서 그냥 솔직히 말하면 딜러들이 좀 싼 값에 사서 좀 비싸게 팔기 좋은 그 거래 시장들이 몇 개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런 시장은, 그런 영역대에 있는 차량들은 정말 안 팔립니다. 네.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좀 돈 없고 가난한, 좀 여유가 없는 사람들이 싼 맛에 많이 즐겨 타던 그 가격대에 있는 차량들은 그 구매를 하려는 사람들이 너무나 지금 삶이 허덕이고 힘들기 때문에, 그리고 대출 이자나 뭐 현금도 없잖아요, 당연히. 그러니까 대출 이자나 여러 가지 그 본인 살기도 허덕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쪽 시장은 아예 판매가 안 돼요. 그러면은 하이엔드 그 뭐 예를 들어서 최저가 5천에서 뭐 1억짜리 갖다 팔아야 되는데, 그 10대만 갖다 놔도 5억이고 뭐 1억짜리는 10대만 갖다 놔도 10억인데, 그럼 예를 들어서 10억 투자해서 뭐 한 달에 1억 벌어? 1억 못 벌어요. 10억 투자해서 500에서 1000만 원 벌면 많이 버는 거예요. 네, 그렇게 해서 뭐 효율성이 없으니까 수입차 시장은 거의 손을 안 대고 있다고 말을 하고 싶어요. 그런데 차를 구해달라라는 문의가 들어오면 뭐 저만의 노하우를 통해서 구해드리고는 있습니다. 여튼 뭐 국산차 시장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면서 일을 할 거고, 수입차 시장은 조금 경기가 많이 풀리고 아니면은 아예 뭐 돈 많은 사람들 상대로 하면 좋은데, 그것 또한 굉장히 피곤한 일이니까 그냥 하던 대로 제가 하고 있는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열심히 잘 지내볼 거고요. 재미있는 스토리 많이 올려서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